아, 자, 20번 넣다 빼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예요. 네, 넣다 빼기. 넣다 빼기. 자, 넣다 빼기가 밑에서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지금 이거는 이제 춤 빨아 올릴 때 쓰는 거야. 넣다 빼기는 자, 많이 이거만 배우러 오시는 분 있더라고요. 꼬꼬풀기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제가 일부러 넣다 빼기라고 했어요. 좀 코믹하게. 인생은 코믹이잖아. 네? 인생은 코믹. 그래서 이렇게 넣다 빼기. 한 바퀴 돌다가 다시 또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건 조금 더 추는 거예요. 이거는 장점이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원턴으로 이렇게. 그래서 다시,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살짝 들어가서 남자가 들어가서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앞으로 하는 것보다는 뺑뺑이 쳤으니까 등 뒤로 건너가서 카트 쳐서 이렇게 카트를 쳐줘야 돼. 그래야 여자가 늘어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넣다 빼기가 되겠습니다. 요게 의외로 춤 오래 하신 분들이 이런 거를, 그러니까 춤 초보분들은 이제 막 주위에서 야, 그 안세진이 춤 배우지 마, 그거 머리다, 여자들 시간이 돼서 초보분들은 주로 이제 이런 거 배우러 안 해. 물어보지도 않아. 근데 보통 이제 10년 넘으신 분들이 다 오더라고. 배우러 오시고 그분들은 이제 그 유언비에 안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10년 미만의 유언비에 넘어가가지고 안 배우더라고. 유언비에 막 뭐 안세진이 춤 뭐 왜 그 춤이냐, 뭐 그거 싫어한다, 뭐 그런 춤이 어딨냐, 뭐 자세가 이러는데 이제 10년 이상 넘은 분들은 그런 유언비에 안 넘어가는 거야. 줏대가 있는 거야. 아니야, 나는 10년 놀아보니까 저런 기술도 필요해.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원에 10년 넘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학원에 10년 넘은 분들이 진짜 많아요. 자, 넣다 빼기. 그래서 거기에서 1번 발, 1번 발. 이거 다 1번 발이야. 1번 발만 하면 돼. 여기서부터는 1번 발이라고 없어. 여기서부터는 뺑뺑이야. 그냥 여기서부터는 발이 없어요. 뺑뺑이. 1번 발하고 이것만 하면 돼. 한 바퀴. 그래서 다시 또 반대로. 좁은 데서 얼마든지 칠 수 있어. 좁은 데서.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좁은 데서 진짜 한 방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들어가서 싹 들어가서 감아주는 거야. 자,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자가 좀 뺑뺑이 들어갔기 때문에 뺑뺑이 틀어주기 한번 주셔야 돼. 꼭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걸 주셔야 돼. 가지고 마무리는 역으로 돌려서 나가는 거, 카트, 텐션 탁탁 줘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하지 말고 항상 사박을 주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꼭 주셔야 돼. 끝나고 나면. 그래 여자가 하나, 둘 이렇게 꼭 주셔야 돼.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